파리의 심장, 루브르 박물관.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예술 작품들이 이곳에 모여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하나, 모나리자는 수많은 이들을 매혹시키는 작품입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에 의해 그려진 이 초상화는 천오백삼 년경에 시작되어 수년에 걸쳐 완성되었습니다. 그림의 주인공은 리사 게라르디니로 알려져 있으며, 그녀의 신비로운 미소는 오랜 세월 동안 많은 이들의 상상력을 자극해왔습니다. 레오나르도는 이 작품에서 스푸마토라는 기법을 사용했습니다. 이는 색상과 음영을 부드럽게 혼합하여 인물의 얼굴에 생동감을 부여하는 기술입니다. 모나리자의 미소는 바로 이 기법 덕분에 관찰자의 위치와 시선에 따라 변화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배경에 그려진 풍경은 대기 관전법을 통해 실제와 같은 깊이감을 제공합니다. 멀리 있는 대상이 가까이 있는 대상보다 색상이 흐려지고 푸르스름하게 보이는 기법입니다. 모나리자는 그녀의 미소, 섬세한 색채 사용, 그리고 배경과 인물의 조화로운 통합을 통해 관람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레오나르도 다 빈치의 비교할 수 없는 기술과 예술적 비전이 결합된 이 작품은 시대를 초월한 미의 상징으로 여겨집니다.